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정국의 신곡 3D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다소 주목할 만한 오브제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국이 들고 있는 큰 해머이며 하나는 정국이 잭 할로우와 두고 있는 체스입니다. 당초 3D는 R&B 팝 장르 곡으로 사랑하는 이를 만나고 싶은 마음을 1, 2, 3차원의 시선이라는 소재로 위트있게 풀어냈다는 소개를 하였는데요. 다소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이 오브제는 어떻게 쓰였을까요? 한 팬분이 이에 대한 해석을 꺼내놓았습니다. 먼저 체스 중에는 신곡 제목과 맞물리는 3D 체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망치를 든 정국은 나이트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자면 옛 전투 전술 중에는 망치와 모루 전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미끼가 되는 모루는 보병, 적에게 유효한 타격을 주는 망치가 기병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이것이 정국이 티저 영상 속 망치를 든 이유이자 체스 속 나이트라는 것입니다. 정국은 앞서 3D를 기대해달란 말과 함께 세븐과는 전혀, 전혀, 전혀 다른 스타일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세븐은 뮤비에서 보듯 사랑하는 사람에게 계속해서 애정을 표현하긴 하나 결국 손을 내밀어주길 기다리는 순정남을 표현했다면 이번 3D는 자신이 직접 킹에게 타격을 가하는 나이트처럼 직접 저돌적인 표현을 하는 순정남을 표현할 것으로 예측이 가능한데요. 심지어 나이트는 직선적인 다른 체스말에 비해 특이한 이동 패턴을 가지고 있어 예측이 어려우며 다른 말도 뛰어넘을 수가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예측 불가능하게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어서는 연인의 마음을 아주 열심히 헤집어 놓는 나이트 정국이 기대되는 티저 영상이었는데요. 어쨌든 제일 중요한 신곡 3D의 공개는 29일 금요일 오후 1시입니다. 지금까지 이건 더 가능성이 높은 예측! 정국아 1위 축하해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